이 남자는 어제 이게 성기가 너무 차가운 게 한산이라고 삼선생님 책에 있어서 제가 찜질도 하고 마사지도 하고 부항도 붙이고 침도 놨고 해가 오늘 좀 많이 좋아졌다고 제가 이 남자가 시골에서 제가 시골 아버지 집에서 가져온 이게 올리브하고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가져왔네요. 아침에 오면서. 여기 사람들은 고마움을 표하려면은 이런 것도 갖다 주고, 그 다음에 막 시골에서 키우는 닭, 계란도 갖다 주고 이런 경우가 참 많아요. 이게 돈보다 더 귀한 선물로 저는 받고 여기서 사는 재미가 이런 재미가 참 좋습니다. 사람들이 가난하기는 해도 제가 정성껏 치료해 주니까 이 사람들이 서로 마음이 잘 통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이사 오고 처음으로 이런 또 선물도 또 받아보네요. 이 후진국에서 살아가는 재미가 또 색다른 재미가 이런 재미입니다. 참 재미있죠. 한국에서는 이런 거 갖다 주는 게 상상이 안 되는데 여기서는 좀 허다한 일이고 저는 이런 재미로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